안녕하세요. 덕운 이야기 동작 기후위기 대응 행동 줍깅 행사가 있어서 함께 참여했는데요. 장생배기역에 어, 오늘 행사를 맡은 분들이 다 이렇게 모였습니다. 어, 마음껏 준비한 조끼도 있고요. 그 영하 십일 도가 되는 강추인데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서 지금 행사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장비도 챙겨주고 조끼 끈도 같이 묶어주면서 서로를 그 위로해주고 있는 장면이고요. 아, 이거는 모두 시작하기 전에 단체 사진도 촬영을 했습니다. 이 역에서 신대방 삼거리역까지 아, 도로를 중심으로 양쪽으로 저렇게 반대편에 가시는 분들하고 이쪽 편에서 어, 스타트를 합니다. 어, 벌써 줍기 시작하네요. 주로 그 화단 쪽 나무가 있는 이런 안 보이는 곳에 담배꽁초나 쓰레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렇게 쓰레기를 줍깅하고 계십니다. 화단에. 보도블록 쪽에는 이렇게 보이니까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어, 나무가 있는 곳이나 이런데 주로 담배꽁초 같은 걸 버리고 있죠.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인도 보도블록 이렇게 있는 곳은 버리면 바로 표시가 나니까 꽁초 같은 걸 버릴 수가 없겠죠. 지금 우리 그 행사 하시는 분들이 쓰레기를 줄 곳이 없이 이렇게 잘 가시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이렇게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이제 버스 정류장을 거치고 있는데, 아, 네, 역시 나무 그 화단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 담배꽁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줍고 계시죠, 쓰레기를. 자, 지금 다시 또 그 버스 정류장 옆을 지나가는데 나무, 나무가 있는 그 쇠 철판 있는 곳에 꽁초들이 하나 둘씩 보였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구석인데 엄청 많은 쓰레기들을 어, 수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화단 같은 게 보이니까 어, 이쪽 부분에 담배꽁초들을 지금 줍고 계십니다.
아, 네. 지금, 어, 뒤에서 오시는 분이 앞에서 미처 그 발견 못한 꽁초들을 줍고 계시고 있습니다.
어, 상대편 저기 오네.
어, 저 길 건너편 상대편 쪽에서도 지금 멀리 보시죠? 지금, 아, 줍깅하고 계시는데, 아, 보도블록 쪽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걸어가시는 거 보니까, 아, 네, 지금 줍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버스들이 중앙 도로를 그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어, 장승배기 역에서 신대방 삼거리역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런 쓰레기가 한 군데 모여 있으면 그 나무 화단이 있는데 지금 특히나 이렇게 뭔가 보이지 않는 구석, 나무 밑에 누군가 쓰레기를 버리고 있는 곳, 하수구 있는데 구멍에는 이런 담배꽁초들이 즐비하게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 화단에 꽃과 꽃 사이에 나무가 있는 이런 숨겨진 곳에는 쓰레기가 반드시 있더라고요. 아, 지금 계속 여러 곳에 담배꽁초나 쓰레기들을 줍깅하고 계십니다. 이 사진은 지금 길 건너편 쪽에 계신 분이 포스팅해서 올린 것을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거리마다 지금 구석구석에 있는 담배꽁초를 열심히 줍고 계십니다. 아, 도로가에도 지금 담배꽁초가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을 줍고 계시는데요. 어, 이곳은 공사 현장인데 담배꽁초가 그냥 무덤을 이루고 있는데요. 아, 너무합니다. 지금 한 곳에 모아서 버리면 좋을 텐데 말이죠. 이것을 우리 그 행사요원들이 다 주워 갖고 왔다고 합니다. 아, 지금 계속적으로, 어, 줍깅 사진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쪽 사진은 길 건너편에 계신 분이 촬영해서 주셨고요. 저희 쪽에는 이렇게 줍킹한 쓰레기를 갖고 있는데 환경요원이 옆에 가시다가 아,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어, 큰 봉지를 주셔서 여기 담아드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어, 환경미화원 못 만난 분들은 이쪽 우리 마음껏 사무실 앞에 갖고 와서 이렇게 분리, 어, 작업을 하면서 해서 이렇게, 어, 수고를 하셨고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분리를 하고 전체적으로 이 행사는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추운 날씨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